안녕하세요. 토토라디오입니다. 축구승무패 십오 회차. 십오 회차 같은 경우는 이제 화요일, 화요일날 마감, 마감입니다. 지금 급박하게 지금 축구승무패 십오 회차를 토사장이 등록을 해놨거든요. 이것은 이제 토, 그 토사장이 이제 임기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좀 있으면 이제 에이스 토토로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K토토 아니겠습니까? K토토가, K토토에서 이제 에이스 침대로 넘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글쎄요. K토토의 토사장이 이제 본전을 넘어서 이제 최대한 뽑겠다. 뭐 그런 얘기죠. 마지막 임, 임기 마지막 나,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까지 이제 쪽쪽 빨아 드시겠다. 뭐 이런 얘기가 되게 될 것 같습니다. 글쎄요. 지금 뭐 일주일에 축구 승무패가 두 번 있는 꼴이네요, 지금. 아무튼 간에 뭐 토사장이 뭐 마지막까지 뭐 우리를 지금 뭐 자, 이제 뭐 하여튼 십오 회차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글쎄요, 뭐 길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뭐 삼십 분씩 뭐 떠들어봐야 이거 뭐 삼십 분 동안 뭐 들으시는 분도 뭐 별로 없고요. 솔직한 얘기로. 일단은 뭐 적중률이 중요하기 때문에 분석보다는 어차피 이, 이 바닥이 분석보다는 적중입니다. 적중. 적중률이, 적중률입니다. 아무튼간에. 아무튼간에 뭐 이렇게 픽은 이렇게 뭐 열네 경기를 좀 심도 있게 좀 뽑아봤습니다. 이번에는. 일단 뭐 부천에프씨 대 제주 유나 같은 경우에 이제 부천에프씨가 지금 공세에 걸쳐서 굉장히 지금 잘 나가고 있거든요. 전승이란 말이죠. 반면에 제주 유나는 좀 삐걱삐걱 하는 면이 있어요. 그래서 부산, 부천에프씨를 가져가고 대전, 대전시티 대 안산그리 두 번째 게임. 대전시티가 좀 괜찮습니다. 그 반면에 안산그리 지금 글쎄요. 지난 경기를 바-, 보셨으면은 안산그리를 절대 가져갈 수가 없, 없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. 절대 가져갈 수가 없어요. 안산그리에 손이 안 가요. 안산그리 완전 뭐 공수에 걸쳐서 완전 무너지는 상태거든요. 지금 힘들, 힘들다고 봅니다. 대전시티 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. 그 다음에 뭐 세 번째 경기가 도르트문트한테 바이에른 뮌헨인데 지금 도르트문트도 지금 리그, 리그가 다시 재개된 이후로 계속 연승을 다니고 있고 바이에른 뮌헨도 지금 뭐 공세에 걸쳐서 엄-, 엄청난 지금 뭐 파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상대를 뭐 그냥 뭐 실신시키고 있습니다 지금. 그러나 지금 뭐 리그 일 위와 이 위 대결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 무승부가 자주 나옵니다.
그래도 무승부를 한번 가져가 보고요. 힘과 힘이 맞대결할 때는 무승부가 좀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경기가 레버쿠젠 대 볼프스, 볼프스부르크. 볼프, 그래요. 글쎄요, 볼프스부르크가 그렇게 만만한 전력은 아니거든요. 지금 리그 재개 이후에 좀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레버쿠젠한테 좀 비벼볼만 하지 않냐. 물론 이게 정석대로 가면은 뭐 분석대로 가자면은 레버쿠젠 승입니다. 물론 지금 레버쿠젠 승에 몰리고 있는 것도 확실하고요. 그러나 이제 축구승무패 열네 경기가 분석대로 정석대로 정배당으로 다 들어오지 않는다는 감안하면은 무승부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이 이프랑크 대 프라이부르크거든요. 프라이부르크가 괜찮아요. 물론 이프랑크도 뭐 나름 괜찮습니다만 글쎄 이거 한번 프라이부르크로 한번 가져가 보고요. 여섯 번째 브레멘 대 묀헨글라. 글쎄 이 경기 무승부도 한번 가져가보겠습니다. 브레멘이 지난 경기 역배당에 떴었는데 브레멘이 들어왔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브레멘 홈이고 브레멘은 지금 뭐 계속 경기력이 살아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무승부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이것도 이것도 역배당이죠. 자, 서울 이랜드 에프씨 안양. 글쎄요, 서울 이랜드도 그렇고 에프씨 안양도 만만치 않거든요. 무승부 한번 넣어보고요. 그 다음에 전남 드랜드 충남 아산. 글쎄요, 충남 아산 직전 경기에서 충남 아산 경기를 보셨으면 이건 절대 못 가져갑니다. 충남 아산 같은 경우는 이제 수원 에프씨한테 사 대 영인가요? 글쎄요, 뭐 수비, 수비를 하는 건지 마는 건지 글쎄요. 엄청 심각합니다. 지금 심각한 정도를 넘어섰어요. 예. 반면에 전남 드래곤 괜찮거든요. 전남 드래곤이 글쎄요, 뭐 한 크, 큰 점수는 아니라도 일 대 영 내지는 이 대 영으로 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 다음에 뭐 아홉, 아홉 번째 경기 수원에프씨 대 경남에프씨. 글쎄요, 경남에프씨 지금 뭐 이 부 리그로 지금 내려앉았는데 지금 이 부 리그에서는 그래도 호랑이란 말이죠. 지금 경남에프씨가 승리가 없다는 점을 감안해 봤을 때 이번에 승리 타이밍이 다 절실합니다. 승리 타이밍이 거의 확실하다. 수원에프씨 패 가져갑니다. 아, 경남이 한 번 이겼나? 잠깐만 가서 봐. 경남이 경남이 일 승이 있나요? 잠깐만요. 경남이 일 승이 아마 있을 수도 있... 지난 경기에서 어떻게 됐더라? 이 뭐냐? 지난 경기에서 이 대 이인가 삼 대 이인가 이겼었나? 그거를 좀 체크 한번 해볼게요. 경남이 제가 봤을 땐 경남이 이긴, 맞아요. 삼 대 이인가 한 골차로 이긴 걸로 내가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
이 부 리그. 아, 경남이 이겼어요. 이게 일 승 이 무죠. 경남이 삼 대 이로 이겼었습니다. 삼 대 이로. 삼 대 이인가? 하여튼 한 골 차로 이겼어요. 근데 경남이 지금 뭐 종이 그 이 부 리그에서는 지금 호랑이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 승 이 무 지금 뭐 조금 성적이 더 올라갈 것으로 하고 지금 예상하면 됩니다. 지금 너무 가라앉아 있거든요. 자, 열 번째 경기 이제 라이프치히 대 베를린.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리그가 재개된 이후로 뭐 바이, 바이 뮌헨과 지금 견줄 정도로 지금 경기력이 엄청나거든요. 그래서 H 베를린이 원정 경기에서 뭐 굉장히 힘든 경기를 할 것이라는 것은 좀, 좀 거의 뻔해 보입니다. 라이프치히 승, 정배당 하나 갖고 갑니다. 정배당이 들어가야 지금 딱 맞아요. 이 축구 승부패 같은 경우는 이제 정배당과 역배당의 적절한 조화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. 너무 정배만 찍으면 안 되고 너무 또 역배로 찍으면 안 되고 정배와 역배가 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. 자, 다음 경기 이제 호펜하임 대 퀼른. 자, 호펜하임 지금 말이죠. 지금 계속해서 패배를 하고 무승부를 거두고 지금 뭐 리그 재개된 이후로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글쎄요. 지금 홈이고 퀼른 같은 경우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거든요. 지난 경기도 무승부 거뒀고 지금 뭐 쉬운, 손쉬운 상대에게도 계속 무승부를 거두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. 그래서 호펜하임이 홈에서는 잡아줄 거라 예상합니다. 호펜하임 승 예상합니다. 뒤셀도르, 그 다음에 이제 열두 번째 뒤셀도르 대 샬케. 이거 뭐 전략상 무승부 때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거 뭐 애매한 경기는 무승부 때리는 게 괜찮습니다. 그래서 샬케도 지금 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. 글쎄 뒤셀도르프 지금 뭐 리그 하, 하위권입니다만은 글쎄요, 뭐 샬케를 맞아서 지금 경기력이 떨어져 있거든요. 샬케가. 글쎄 무승부 정도는 이끌어, 이끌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열세 번째 아우크스 대 파더보른. 글쎄 파더보른 같은 경우 이제 강등권인데 지금 강등권인데 아마 강, 지금 이 시즌에는 강등권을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강등권 믿고 한번 파더보른 승 한번 찍어보죠. 즉 아우크스 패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열네 번째 경기가 이제 베를린, 유니온 베를린 대 마인츠. 글쎄요, 베를린도 그렇고 마인츠도 그렇고 지금 뭐 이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뭐 그저, 그저 그럽니다. 그냥 평균적으로 하고 있어요. 이런 경기 무승부가 잘 나오거든요. 무승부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열네 경기를 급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. 지금 뭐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지금 화요일날 마감이, 마감입니다. 지금 이번 주에는 일주일에 축구 승부패가 두 번 있습니다. 일단 뭐 이렇게 좀 한번 골라봤습니다. 글쎄 몇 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뭐, 아무튼 뭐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